트랙터용 콩탈꽃기 구매 문의 010-3946-xxxx 판매 물품 트랙터용 콩탈꽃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풍이 판매자 박현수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트랙터용 견인형 자동 콩탈곡기입니다 한철 사용 후 보관만 하던 거라 깨끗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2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946-219 트랙터용 콩탈꽂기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